미스김 다육입니다. 저는 수원 고색동에 있는 다육소풍 사장님께서 택배를 보내주셔서 지금 언박싱 하려고 하는데, 조금 박스가 두 박스가 돼서 급히 로디아분만 하고 제가 차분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식재가 끝나서 얘들을 다 치워야 되는데 정리를 못했고, 보세요. 제가 <clears throat> 다육소풍에서 제가 애장하고 있는 해미분이 왔어요. 이렇게 짜잔, 해미분입니다. 여기 잠깐 있고 다 끝나고 보여드릴게요. 둘, 셋. 어머나, 얘는 호프분이에요. 호프분. 안 돼. 호프분. 따로 보내줘야지. 이렇게 얼마나 간단해요, 크기가. 너도 안 되는데 여기 보여주면 안 돼요. 저는 오늘 해미분을 소개하기 위해서 이 상자를 풀었는데 다른 분이 나와서 감췄답니다. 짜잔, 여기는 또 해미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얘도 해미분 같아요. 높이와 입구 사이즈가 아니네. 어떡하나. 해미분 아니에요. 좀 해미는 해미대로 보내주지 막 섞어서 보내가지고 제가 뺐습니다. 요번 날 그 전날 시킨 것만 오고 아직 다 보내지 않은 것 같아요. 얘는 크기가 달라요. 이렇게 조금 더 낫죠? 아이고, 이 아이는 우리 홍다님께서 저한테 선물을 주셨네. 홍다님, 저 닮은 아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짜잔, 이 아이도 꽃 이렇게. 아우, 이거는 우리 그 해미 사장님의 친언니 이혜경님, 혜경님께서 저한테 주신 선물이에요. 아우, 귀여워요. 얼마, 어머, 이렇게 세상에 사이즈가 얘하고 얘하고인데 얘네 둘이는 앞쪽에 이렇게 좀 더 작은 사이즈. 이건 35,000원짜리. 여기 다 해미분을 제가 좋아하니까 해미분들을 주셔가지고 행복합니다. 짜잔, 이게 또 크네. 이거는 우리 저기 수련님께서 제가 영상 활동, 영상 찍어서 올리고 하니까 주신 건가? 아니, 응원차에 주셨겠지 생각합니다. 아, 예뻐, 예뻐요. 보세요. 요렇게 우리 해미분 요 사이즈는 조금 더 크네. 지금 자로 잴 순 없지만 이 아이들이 얼마나 예뻐요. <laughs> 귀여운 애기도 있고, 얘는 진짜 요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안 보인가 그럼? 사이가 안 보일까? 이렇게 구입을 했답니다. 요거는 선물. 그 다음에 얘는 구입. 지금 벌써 한 박스를 다 풀었습니다. 거기에 딸려온 애가 여기 호프분을 팔아서 제가 하나 더 데려왔고요. 다음 얘는 유니분, 이만한 사이즈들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들여왔답니다. 이 아이들은 식재하는 애가 아니고 제가 저 위에 해미존이 있어요. 거기에 진열할 겁니다. 이쁜 아이 사서 식재 안 하는 것도 이상하지만 여기다가 이름표로 어느 분이 선물을 주셨는가 써서 딱 넣어 놓을 겁니다. 얘는 내 돈 내산이니까 떼도 되고.
잊어버리기 전에, 스티커가 없어지기 전에 써놔야 되나? 그냥 이렇게 일단 여기 스티커를 빼지 않고서 이렇게 보관을 했다가, 아이고 이거 보세요. 해미 사장님 이렇게 예쁜 아이들 만들어 주셔서 사랑합니다. 또 다음 가마에서 나오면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얘는 이렇게 하고요. 저기에 또 해미분이 있나 한번 볼게요. 아유, 많아요, 많아요. 박스가 큽니다. 벌써 끝나는가 봐요. 영상 찍다가 라방도 보다가 그런답니다. 몸은 하나인데 다 할 수가 없어요. 이 방 저 방을 다 혼자 몸으로 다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놀고 있는 핸드폰을 활용한답니다. 여기도 신문이 아주 많습니다. 오늘 저는 이 방송 끝나면 또 성지연이 방송 들어가거든요. 그거 하면서는 여기 같이 온 이 신문을 다 계약했어요. 오야 예쁘다. 아이고야 예쁘다. 여기 있죠, 해미분이. 짜잔, 또 있습니다. 짜잔, 이 아이는 이 아이하고 되겠어요. 여기 요렇게.
아, 이거 컵이요. 커피잔. 여기 이 커피잔은 식용유약을 발랐기 때문에 머그컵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고 우리 사장님께서 이렇게 커피잔 그냥 활용하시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이것도 화분입니다. 여기도 해미분 컵. 제가 이뱅을 달려서 컵을 탔어요. 이 컵이 제가 이뱅 당첨서 됐는데 다 하나씩 달라 그래서 곤란했답니다. <laughs> 이거 보세요, 커피잔. 아이고 예뻐라. 커피잔이 저 지금 5개 됐어. 5개. 저번에 우리 쪽비다느라가 하나 사준 거하고 5개가 됐답니다. 아, 좋아라. 여기도 화분이 있어요. 여기는 해미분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아니네, 해미분이 아니에요. 지금 우리 깨비방에 입양한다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마칠게요. 이렇게 커피잔 4개, 이렇게 큰 애 5개, 작은 애 4개. 감사합니다. 해미 사장님 예쁘게 잘 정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